안녕하십니까. 2024년 7월 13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김성태 전 쌍방울그룹 회장에 대한 1심 선고가 있었죠. 그래서 오늘 이제 방송, 신문 이런 매체들을 보면 도대체 어느 부분을 유죄라고 하고 어느 부분을 무죄라고 했느냐 애매하게 되어 있습니다. 서로 뭐 헷갈리게 표현이 되어 있기도 하고요. 그게 왜 그러냐? 기본적으로는 판결문이 아직 나온 게 아닙니다. 판결문을 법정에서 판사가 읽었죠. 아마 거기에 가서 이제 듣고서 기자들이 썼는데 정확한 개념 이해가 부족했던 건 아니냐. 왜냐하면 대북송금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원래 대북송금이 아니고요. 외국환관리법 위반입니다. 그러니까 외국환관리법을 위반했느냐 안 했느냐 이걸 판단하는 거지, 대북송금 자체가 뭐 그 불법이다 아니죠. 대북송금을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유죄냐 무죄냐가 갈리는 겁니다. 이래서 이제 이런 부분 헷갈리죠. 그 다음에 대북송금을 800만 달러를 했는데 총 그 중에 500만 달러는 스마트팜 사업비, 300만 달러는 방북 비용인데 이 중에 그러면 어떤 거를 인정을 했느냐. 거기다가 김성태 전 회장의 정치자금법 위반 부분도 있고요. 뇌물 준거 부분도 있고요. 거기다가 이제 국내법으로 남북교류협력법을 위반했느냐 아니냐. 그러니까 이 포인트가 여러 개인데 그 중에 뭐 요 부분을 유죄, 요 부분을 무죄 막 이렇게 했는데 이제 일부 기자들이 그거를 뭐 뭉뚱그리고 뭐 이렇게 한 것들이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제 독자나 시청자분들은 더 이해가 안 되고, 저도 그 아침에 전부 다 봤는데 아, 이걸 이해를 하고 쓴 것인가 하고 의문이 드는 부분이 대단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거는 판결문을 이제 보고 나서 며칠 뒤에 이제 판단을 해야 되는데, 오늘 아침에 제가 정리한 부분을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거 왜 이렇게 관심을 갖느냐? 결국 이재명이 이 방북 비용이나 아니면 뭐 스마트팜 사업비에 관여했느냐 안 했느냐, 그 재판을 지금 곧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우선 이화영의 판결문하고 김성태의 판결문에서 공통적으로 인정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쌍방울그룹이 800만 달러를 그 이재명의 경기도를 대신해서 북한에 냈다. 이건 인정이 되는 겁니다. 800만 달러 다 인정이 되는 거예요. 북한에 낸 거를. 그 다음에 이재명의 방북 비용, 이거 북한에 전달됐다는 거, 이거 다 인정한 거고요. 그 다음에 김성태 전 쌍방울그룹 회장이 뭐 자기 그 주가 조작이나 뭐 이런 걸 통해서 어떤 기업의 이익을 목적으로 대북 송금을 했다. 이거는 인정을 안 했습니다.
다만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의 회유, 권유로 대북송금을 했다. 이걸 인정을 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재명 전 대표와 민주당 쪽은 아니 그게 쌍방울 주가 조작 통해 가지고 돈 벌려고 한 거지 이재명의 경기도를 위해서 한 게 아니다, 이렇게 주장해 왔죠. 그거를 완벽하게 재판부가 이화영의 판결문에 이어서 김성태의 판결문에서도 부인한 것이다. 그건 맞지 않는다. 이렇게 인정하지 않은 겁니다. 자, 그런데 검찰이 당초에 김성태 전 회장 또는 이화영 전 부지사에 대해서 기소한 거는 이 800만 달러가 모두 외국환관리법 위반이다, 이렇게 판단을 해서 기소를 한 거거든요. 근데 이 중에서 재판부가 그래 외국환관리법 위반 맞아 라고 얘기한 거는 394만 달러. 그러면 나머지 406만 달러는 무죄다, 이렇게 본 겁니다. 그거 여기서부터 이제 헷갈리는 겁니다. 자, 왜 394만 달러만 유죄라고 봤느냐? 이 국내 외국환관리법 위반이기 때문에 돈을 해외로 가지고 나갈 때, 아마 외국 가셨을 때 그 경험을 하셨을 겁니다. 10,000불 이상 가지고 나가면 신고해야 됩니다. 이 신고를 안 했기 때문에 외국환관리법을 위반한 겁니다. 이 사람들이 쌍방울그룹 임직원을 통해서 중국으로 돈을 계속 가지고 나갔거든요. 근데 그 가지고 나갈 때 세관에 신고를 안 하고 나가니까 이게 외국환관리법 위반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만약에 미국으로 가지고 나갈 때도 신고를 해야 되니까 그것도 위반입니다. 외국환관리법 위반입니다. 꼭 북한으로만 가지고 가면 안 된다, 뭐 이런 법은 없습니다. 그거는 이제 별도의 법이지, 별도의. 그거는 이제 뭐 남북교류협력법 국내적으로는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중에서 왜 394만 달러냐? 스마트팜 사업비 500만 달러라고 그랬죠. 이 중에 164만 달러. 그리고 이재명 방북비용 300만 달러라고 그러는데 이 중에 200만 달러는 국내에서 가지고 나간 겁니다. 그럼 나머지는 뭐냐? 나머지는 외국에서 환치기 방법. 환치기 방법은 국내에서 거래를 다 마치고 나서 외국에 있는 돈을 주는 겁니다. 중국에 있는 돈 180만 위안인가요? 그거를 준 거고, 그거는 국내에서 가지고 나간 돈이 아니기 때문에 외국환관리법 위반이 아니다. 또 홍콩에서 준 거, 이것도 국내에서 가지고 나간 돈인지가 명확하지 않다. 원래 그 은행 계좌에 있었던 것일 수도 있다. 그러니까 여기도 무죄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개념상 외국환관리법의 휴대, 그러니까 가지고 나간 부분이 위법한 거기 때문에 가지고 나간 부분만 따지다 보니까, 그거 확실한 것만 따지다 보니까 일부가 무죄, 일부가 유죄 이렇게 나눠진 거죠. 그걸 이제 막 헷갈려서 보도를 하다 보니까 검찰이 대북송금 기소한 것 중에 절반 이상이 무죄네? 그거는 아니죠. 대북송금은 다 인정이 되는데 국내에서 가지고 나갔느냐 아니면 해외에 있는 돈을 줬느냐, 요 부분에 뭐 궁극적으로 따지면 해외에 있는 돈도 국내에서 가지고 나갔겠지만 그런 것들이 이제 이게 판결로 보면 입증이 안 된다 해서 아마 그렇게 된 걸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500만 달러 중에 164만 달러, 300만 달러 중에 230만 달러만 이제 휴대해서 가지고 나갔기 때문에 외국환관리법 위반이다. 요렇게 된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결국은 대북송금은 다 맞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나 그 대북송금의 방법. 근데 환치기 같은 경우는 지금 검찰이 기소한 외국환관리법 몇 조 위반 이거 말고 환치기를 처벌하는 별도의 조항이 있습니다. 이 조항을 검찰이 이 조항을 위반했다 이렇게 기소를 안 했기 때문에 재판부는 환치기는 무죄 이렇게 된 겁니다. 만약에 공소장을 변경해서 그것까지 하면 전체 800만 달러가 유죄가 될 수도 있다. 이건 완전히 법률적인 개념입니다. 여하튼 대북송금은 맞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외국으로 가지고 나갈 때 이 문제죠. 근데 국내에서 이렇게 돈을 가지고 나가면서 북한하고 뭐 이러이러한 협력 사업을 하겠습니다라고 할 때는 남북교류협력법이라는 거에 적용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화영 전 부지사한테는 이 법의 위반 이걸 얘기 안 했거든요, 검찰이. 왜 그러냐면 이화영 전 부지사가 자기가 뭐 돈을 직접 가지고 나가거나 북한하고 사업을 한 건 없지 않습니까? 김성태한테 시켜서 김성태를 회유해서 자, 좀 돈을 좀 대신 내줘라 이렇게 된 거기 때문에 이화영 전 부지사에 대해서는 남북교류협력법 위반 이거를 기소를 안 했고요. 김성태 전 회장은 본인이 직접 지시를 하고 기획을 하고 이렇게 됐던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 중에서 남북교류 통일부 장관한테 신고를 안 했으니까 교류협력법 위반이 되는 거고, 그 중에서 500만 달러 스마트팜 사업비는 위반이 되는데, 그럼 이재명 방북 비용 300만 달러 이거는 또 교류협력법에 보면 이 뭔가 사업을 시행하기 위한 거는 신고를 해야 되지만 시행하기 전 단계, 준비 단계로 뭐 이것저것 한 거 이거는 우리 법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재명 방북을 위해서 사전에 그 얼마 주었다 이런 거는 우리 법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마 교류협력법이 그렇게 돼 있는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또 이 부분은 무죄. 그래서 300만 달러 부분이 무죄 뭐 이렇게만 나오는데 그게 교류협력법 위반에 대해서는 무죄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이 막 헷갈리는 거죠. 자, 이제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대북송금이라고 하는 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외국환관리법 위반이고 뭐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자, 그러면 이재명도 이제 대북송금 이것도 외국환관리법 위반이죠. 그걸로 기소가 됐는데 이 기소의 전체, 검찰이 기소한 전체 취지는 당시 이재명 경기도지사, 이화영 경기도 평화부지사, 김성태 전 쌍방울그룹 회장이 다 연결돼서 이 부분을 모두 다 사실로 알았고 이재명 경기도지사도 다 보고를 받았고 그 다음에 김성태 전 회장한테 전화로 이화영 전 부지사 바꿔주니까 고맙다고도 얘기하고 다 이렇게 해서 공범이다 이렇게 기소를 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재명은 거기에 대해서 난 보고받지 못했다, 이화영의 단독 행동이다 이렇게 주장을 상식적으로 맞지 않는 거죠. 그러나 이제 이런 상식을 뛰어넘어서 이재명은 그걸 다투고 있는 겁니다. 난 보고받지 못했다고. 이제 김성태, 이화영이 모두 대북송금 부분에 관해서 유죄이기 때문에 이재명이 이 부분에 유죄를 받으려면 이재명이 알았다는 것을 검찰이 입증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재명한테 보고했다는 것을 이화영이 실토했다가 나중에 뒤집었죠. 자, 그러면 이재명을 처벌 못하는 거냐? 아니죠. 여기서부터 이제 이재명이 알았을 정황, 이거에 대해서 검찰이 이제 그 이재명 재판에서 끊임없이 주장을 하고 재판부를 설득해서 재판부가 그래, 아니 부지사가 지사의 방북에 대해서 했다고 하면서 한 번도 보고를 안 했다? 그 비용을 누가 대느냐에 대해서 이건 말이 안 된다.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고, 검찰이 확보한 내부 보고서 뭐 이런 거에서 이제 그런 부분이 입증이 될 수도 있고, 쟁점은 거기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북송금의 공범이냐, 이 부분은 이재명이 보고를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알았느냐 몰랐느냐 요건데, 뭐 상식적으로 얘기 안 되지만 법률적으로 따져서 이제 그게 과연 몰랐다는 게 가능하냐 하는 부분을 놓고 공방을 벌이게 될 것이다. 이제 저는 뭐 이재명 전 대표가 빠져나가기 어렵다고 봅니다. 뭐 워낙 몰상식한 주장이죠. 부지사가 경기도 사업을 위해서, 아니 이화영이 경기도 지사였다면 몰라도 부지사 아닙니까? 거기다 평화부지사, 남북 뭐 이런 걸 담당하는 평화부지사인데 경기도 사업을 이화영이 전적으로 자기 전결로 지사한테 보고도 안 하고 북한하고 협상했다? 말이 안 되는 주장이고, 그 다음에 부지사가 지사의 북한 가는 문제를 지사한테 보고도 안 하고 북한하고 협상했다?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거고, 그 내부에 뭐 2018년 7월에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지사에 당선된 후에 시시콜콜한 것까지 다 보고해라, 이렇게 지시한 공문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건 시시콜콜한 수준에도 안 들어가냐? 이런 공방이 앞으로 이재명 재판에서 벌어질 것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이화영 판결과 김성태 판결이 다르냐 같으냐 하는 부분하고, 그 중에 800만 달러 이재명과 연관된 이 800만 달러에 대해서 뭐 여기저기에서 엄청 헷갈리게 보도를 했기 때문에 그거를 제가 정리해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